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조금 변덕을 부립니다. 오전에 또 비가 왔다. 잠깐 또 날씨가 맑았다가 좀 흐렸죠. 그다음 흐리고 지금 또 비가 또 옵니다. 어쨌든 날씨가 변덕스러워요. 그런데도 뭐 한번 뭐 운동하려고 했던 거는 그냥 계속 또 곱니다. 그래서 또 자전거를 탔습니다. 나가서 뭔가 운동을 하고 하다 보면 얻는 게 있어요. 하나는 건강을 주셨다는 거예요. 건강을 주셨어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을 주셨고, 또 거의 돌아와서 사무실 앞에 공원에 시커먼 비닐봉투에 뭔가 있어요. 눈에 띕니다. 우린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호기심 천국. 또 여러분이 이걸 주워왔어요. 괜찮지 않습니까? 이런 복장이, 아, 깜짝. 아이고. 예, 이렇게 이런 안경을 딱 쓰면 스페인의 영화배우, 저 같은 영화배우가 딱 있습니다. 스페인의 영화배우 같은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저 같은 스페인의 그런 영화배우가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 가서 또 한바탕 뭐 생활했으면 좀 이름 좀 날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름을 못 날리고 있어요. <laughs> 또 뭔가 또 비용이 도졌다고. 아유. 어쨌든 나가서 움직이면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서 뭔가 하나 죽고, 보는 거, 자연을 보는 게 정신적 건강을 하나 주고, 또 육체적으로 뭔가 운동을 하니까 전신 혈액순환이 잘 돼서 하나 또 육체적 건강도 주고, 또 이렇게 가외로 또 이렇게 티셔츠도 하나 주고 그냥 낍니다. 그냥. 그래서 오늘 일석삼조 세 개를 주셨어요. 그리고 자전거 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사람이 살면서 별의별 사람이 다 있지만 건강에 관련된 걸 세 가지로 구분해서 볼 수 있어요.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뭐 저 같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그 사람 중에 하나예요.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아픈데 그냥저냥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아픔을 이기지 못하고 그냥 병에 그냥 찌들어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 세 종류라 이 말이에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병은 건강할 때 지키라 이 말이야. 중국의 그 유명한 명예 편작 이야기, 화타 편작. 편작은 2500년 전 중국 천추시대 발해군의 명입니다. 아주 명의 중에 명의. 지금의 뭐 산동성 정도 되겠죠. 거기에 명입니다. 이제 그 황제가 명의를 찾아라라고 했는데 편작이 거기 갔어요.
자네가 그렇게 명인가라고 했더니 명의가 저는 명의 축에 못 끼고 그냥 하급 의사일 뿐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너보다 더 괜찮은 의사가 있느냐? 예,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저보다 제일 큰 형님은, 큰 형님은 병이 생기기 전에 그 사람을 보고 병이 생길 것을 미연에 막아주는, 예방하는, 병이 생기지 않게 하는 이러한 의술을 펼치는 큰형님이 있습니다. 그래? 또 있냐? 네. 또 두 번째 형님은 병이 생기면 즉시 고쳐주는 그런 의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분의 의사가 저보다 훨씬 상급의 의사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자네는 뭔가? 예, 저는 병이 무르익은 다음에 불편함을 해소시켜주는 아주 하찮은 하급 의사일 뿐입니다 라고 아주 겸손의 답을 올립니다. 들어보니까 황제가 그게 맞습니다. 그것은 이 화타가 겸손한 것도 겸손하지만 실제 병이 생기기 전에 치미병 지질이에요. 그게 병이 생기기 전에 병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게 치미병 지질. 동의보감에도 나와 이런 얘기가. 그래서 아픔이 오기 전에 건강을 유지하는 거야. 질병을 예방하는 거야. 그게 제일 A급이라 이 말이야. 그 두 번째가 병이 생기면 바로 치료하는 사람. 이거 중급이야. 아시겠어요? 현대인들의 생활을 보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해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시겠어요? 뭘로? 식이요법. 음식이 질병의 만병 질병 발생의 원인인 걸 깨우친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 음식이 몸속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빼다구가 되도록 운동을 하는 거야. 꾸준하게. 몸에 열을 발생시키는 거야. 동양의학의 기본 건강 원칙 투환조결이야. 발을 자꾸만 움직이는 거야. 걸어다니는 거야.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오직 그 얘기했어요. 운동 중에 가장 좋은 게 돈 안 들이고 효과 짧은 시간에 가장 효과 많이 내는 게 걷는 거야. 걷는 거. 원래대로 걷는 거. 맨발로 걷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건강히 살아가는 사람. 또 한 사람은 병 발생 시 즉시 치료하는 사람이야. 근데 급한 것은 약으로 하고 또 웬만한 거는 그냥 식이요법, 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식이요법과 운동을 하지 않고는 병을 치유하지 못해요. 치료하지 못해.
그리고 시기를 놓친 사람들, 만성화된 후에 치료하려고 병원에 들락날락하고 약 먹고 수술하고 이런 사람, 약을 평생 복용해야 되잖아요. 안 되니까. 그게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뇌경색, 중풍들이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성화된 다음에 뭘 병을 고치려고 들이대는 거예요. 안 되는 거지. 그걸 어지러운 거예요. 어리석 어지러워. 동양의학에서는 병 발생의 원인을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이 깨질 때 병이 발생한다. 그거 맞아요. 서양의학적으로는 혈액순환이 안 될 때 병이 생겨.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럼 좀 건강하게 살아보려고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건강하게 살아보, 나도 건강하게 살아봐야 되겠다. 그러려면 편작이 얘기했듯이 그 유명한 중개 명의가 있지. 치미병 지질. 병이 생기기 전에 병을 다스리라 이 말이에요. 그게 건강을 유지하는 거야. 질병 발생을 예방하자 이 말이야. 뭘로? 음식으로. 질병이 오기 전에 미연에 방지하는, 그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아시겠어요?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예방하고 치유하자 이 말이야. 음식밖에 못한다. 이런 치미병 지질, 질병을 예방하고 그 다음에 건강을 증진하고 유지하는 것은 음식밖에 안 돼. 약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약은 질병에 대한 쓰는 거 아니야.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먹는 생식이 그래서 가장 좋다는 거예요. 왜? 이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하는 것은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맞추기 위한 거야. 그래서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거야. 약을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게 있어? 없잖아요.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전조 증상별 어떤 박수용의 그 전조 증상과 자연치유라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우리 몸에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증상들을 내가 쓴 얘기야. 그래서 어디 갔어 책이? 에? 전조 증상과 자연치유. 박수용의 전조 증상과 자연치유 인터넷 치면 다 나와. 거기에 서양의학적, 동양의학적으로 본 이러한 우리 몸에 나타날 수 있는 전조 증상을 썼고 거기에 음식을 어떻게 하라는 게 다 나왔어요. 음식 처방까지. 그래서 병 없이 건강하게 살자 이 말이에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도 병 발생의 원인이야. 이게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깰 수 있는 게 또 이 정신이에요. 마음이야. 자신을 기준으로 상대를 보지 말라 이 말이야. 이 세상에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 전부가 내 맘대로 안 돼요. 여기 턱에 난 수염도 매일 이게 못된 놈이야. 지멋대로 자라. 그럼 또 잘라야 돼. 또 다듬어야 돼. 내 턱에 난 수염도 제대로 안 되는데 내 마누라, 내 남편, 내 자식, 또 다른 사람들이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움직이고 행동할 수 있을 것 같아? 천만의 말씀이야. 그런 생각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런 게 스트레스야. 그런 게 오래도록 누적이 되면 불평, 불만, 미움, 분노, 원망이 생겨. 그러면 안 돼. 그걸 깨우쳐야 돼. 저 사람도 나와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걸 깨우쳐야 돼. 그리고 병이 발생하면 즉시 고치는, 치유하는 노력을 해야 돼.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데도 별 문제 아니겠지. 이래다 말겠지. 문제 없겠지. 병 키우지 마세요. 그리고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세월은 점점 점점 흘러가는데 그 병이 좋아질 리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없잖아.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말자 이 말이에요. 질병의 예방과 치료는 음식이 으뜸이에요. 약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급성병인 경우 항생제를 써야 될 경우는 항생제 써야지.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뭐 치유하는 이런 것은 음식이 으뜸이다. 모든 병은 음식에서 생긴다 하는 걸 이제 인식 전환 깨우칠 때가 됐잖아요. 나이 90 먹어서 산삼을 먹으면 뭐 할 거예요? 에? 젊고 건강할 때 산삼을 먹어야 효과가 빵 나지. 멋있지 않나요? 병원에 둘어놓는데 이런 목걸이 차면 뭐라 그러겠어요? 이거 독수리 발톱 반지야 이거. 남대문에서 5,000원 주고 산 거야. 내가 끼니까 멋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껴보는 거예요. 독수리 발톱. 건강할 때 해야지. 병원에 둘어놓아서 이런 목걸이 차고 이런 반지 차면 그게 무슨 뽀대가 나. 젊은 아새끼들 보면 그냥 이쁘잖아. 명품 가방 좀 젊었을 때 해. 명품 옷, 시계, 차, 목걸이 젊었을 때 해. 나이 먹어서 우중충할 때 하려고 그러지 말고 젊어서 뽐내. 아시겠어? 마음껏 하라 이 말이야. 오래도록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을 유지시켜야 돼. 그 음식밖에 안 된다는 거야. 단일 영양제, 약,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오늘도 가슴 아픈 이야기, 루게릭병 걸리신 분, 또 파킨슨병 증후군이 있어요. 이건 더 힘든 거야. 이런 분들 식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산 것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이. 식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돈 벌다 보니까 자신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생각을 못한 거야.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돌아보면서 생활했어야 되는데 한 가지 잘못한 게 있어요. 식구들이 지켜주지 못한 거야. 마누라를 남편이, 남편을 마누라가, 자식 새끼들이 우리 부모님을 지켜주지 못한 거야. 열심히 돈 버는데 거기에 집중돼서 어디가 건강이 누수되고 있는 걸 몰랐던 거야. 그걸 남편이 돈 버는 거 마누라가 지켜줬어야 되고, 마누라가 병들기 전에 남편이 지켜주고 서로 다 지켜줬어요. 자식 새끼들이 지켜주고, 이게 서로 그래야 오래 하는 거 아니야? 가족이 뭐야? 가족과 함께 오래도록 깔깔거리고 오래 살려면, 행복한 삶을 살려면 서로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야 돼요. 긴 병에 효자 없다. 다 떠납니다. 병을 키우고 난 뒤에 치료하려고 하지 마세요. 병이 생기기 전에 생기지 않도록 치미병, 동의보감의 치미병 지질이야. 음식, 그중에 가장 으뜸이 생식이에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이 가장 으뜸이에요. 그것밖에 질병 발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건강을 지키라고 매번 강조하고 침 흘리고 욕하는 게 이유가 그거예요. 병원의 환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젊었을 때 좀 더 운동하고 식이요법에서 건강을 유지할 걸. 늦었잖아요. 이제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약으로도 안 된다는 거 깨우쳐야 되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아픈 다음에, 병이 충분히 익은 다음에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뭐 이거 좀 고쳐주시오, 뭐 좀 수술해 주시오. 삶의 질이 떨어진 그런 인생 살지 마세요. 수명이 단축됩니다. 아시겠어요? 건강하게 건강을 지키고 유지하는 사람들이 가장 오래 살아요. 행복하게 살고, 그 다음에 병이 발생하면 바로 직방으로 바로 고치는 거예요. 병을 익은 다음에, 만성화된 다음에 병을 고치려 하지 마세요. 힘들고 시간적 경제적 손실이 너무 큽니다. 가족과 오래 하려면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자식은 부모를, 부모는 자식을, 서로 가족 모두가 질병 발생에 어떤 문제점은 없는지 돌아보고 지켜주는 그것이 패밀리야. 니는 니대로, 니는 니대로. 그게 무슨 가족이야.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지금부터라도 가족을 위해서, 서로 건강을 위해서 뭔가 부족한 거, 내가 보지 못했던 점들이 있는가 하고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그리고 가족들 모두의 건강을 지키면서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가족들 건강을 이런 분들 자꾸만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도록 미연에 방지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습니까? 미리 보고 준비하는 그런 멋있는 가족 되세요. 화이팅!